안녕하세요. 입맛대로먹어라 이석치입니다. 오늘은 체질 네 번째 가을 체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체질은 모든 과일들이 결실이 되죠. 그래서 단단함을 연상이 됩니다. 그래서 가을 체질은 얼굴도 단단한, 즉 네모난 모양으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내 몸에 가을의 기운은 금의 기운인데 그것은 오장육부 중에서 폐대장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폐대장의 기운이 큰 강한 사람은 금의 기운이 강해서 얼굴형도 네모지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이 네모인 사람은 널쩍하고 네, 네모인 사람은 금의 기운, 폐대장의 기운이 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금의 기운은 오행상 인, 의, 예, 지, 신에서 의가 금의 기운과 같, 에, 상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네모난 얼굴, 금의 기운이 많은 가을 체질은 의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는 것을 싫어하고 승부욕이 있죠. 그리고 의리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을 체질은 반면에 폐대장이 크기 때문에 금극목해서 간담의 기운이 약합니다. 그래서 항상 무리하면 목이 잘 쉬는 사람이 있는데 바로 이러한 체질들이 그럴 수 있습니다. 얼굴이 네모진 사람은 목소리가 잘 쉴 수도 있죠. 우리가 흔히 보는 연예인 중에 네모 얼굴이라고 별명이 있는 사람이 있죠. 박경모 씨죠. 그분이 목소리가 어때요? 굉장히 잘 쉰 목소리가 나오죠. 그것도 역시 체질적으로 금의 기운이 강해서 리더십도 있고 통솔력도 있고 의리도 있고 자존심, 자존심도 강하지만 그러한 금의 속성 외에 금이 너무 강하다 보면 금극목해서 목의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쉽게 잘 쉴 수가 있습니다. 똑같이 말을 해도 빨리 목이 쉬는 사람은 역시 간의 기운이 약해서 그러한 것입니다. 특히 이 가을 체질이 더 빨리 목이 쉰다고 할 수가 있죠. 그래서 가을 체질은 금의 기운이 강해서 금극목, 목의 기운이 약하고 그래서 간담의 기운이 약하기 때문에 무리하면은 근육통이 올 수도 있고요. 목이 잘 쉴 수도 있겠죠. 이러한 사람은 간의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목의 음식, 즉 신맛 나는 것이나 고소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차를 좋아한다 해도 신맛 나는 매실차나 오미자차, 유자차 같은 것이 더 좋을 것이고요.
또 이 체질은 금의 기운이 크기 때문에 금을 조절하고 억제하는 화의 기운이 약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금의 기운이 너무 크면 화극금을 못해서 화의 기운이 약해졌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화의 기운은 우리 몸에서 심소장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러한 체질은 태어날 때부터 심장이 약하기 때문에 바로 항상 심장을 좋아지게 하는 음식을 많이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들빼기, 씀바귀, 도라지, 쑥, 커피 같이 쓴맛 나는 것들이죠. 특히 술도 쓴맛 나는 식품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가을 체질은 심장이 약하기 때문에 가끔씩 심장을 영위하는 쓴맛 나는 음식을 땡기게 되는데, 평소에 음식으로 쓴 것을 잘 먹지 못하게 되면 가끔 술 생각이 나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술이 쓴맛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은 가끔씩 술을 조금씩 먹는다면 그게 오히려 보약이 될 수 있는 체질이죠. 또 커피도 쓰기 때문에 커피가 잘 받는 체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은 커피를 하루에 열 잔, 스무 잔을 먹어도 잠을 잘 자는 체질입니다. 그래서 여름 체질은 쓴맛이 필요 없기 때문에 커피가 잘 안 받지만, 커피를 먹으면 잠을 잘 못 잔다고 하지만, 심장이 약한 이러한 가을 체질은 커피를 많이 마셔도 잠을 잘 잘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쓴맛이 몸에 부족한, 심소장에 부족한 맛을 채워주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가을 체질은 리더형이고 의리가 있고 자존심이 강하고 지는 것을 싫어하지만, 그러나 약한 장기인 간담과 심소장이 약하기 때문에 평소에 신맛과 쓴맛 나는 음식을 찾아서 입맛대로 드시면 약한 장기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은 금체질, 가을체질, 남성과 같은 체질, 이러한 체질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고맙습니다.